동네찡TV의 게스트 야구 응원가입니다. 오늘은 저의 살아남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만약에 등치 큰 놈이 붙었다. 방어를 하세요. 때리세요. 끝이에요. 옆으로 스텝. 하나 둘 호 호, 하나 둘 호 호, 하나 둘 호 호. 오케이? 왕따 되는 법. 이러고 도발하세요. 마, 너 돈 있나? 이러면 왕따 됩니다. 깡패 아니에요. 왕따예요. 자, 이번에는 키 커지는 법 없어요. 작아지는 법 없어요.
미친놈.
게임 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게임 말하세요. 지금 현재 바깥에 비가 옵니다. 오늘은 날씨는 맑지 않겠습니다.
좆됐습니다.
오늘은 해가 뜹니다.
<laughs>
밤에는 해가 지고 달이 뜹니다. 밤에는 별이 뜹니다. 오늘은 비가 옵니다. 오늘은 야구합니다.
미친 새끼.
너무 노잼인데 Q&A 해보세요. 자, Q&A 해보십시오.
나이가 몇 살입니까?
응, 몰라도 돼.
그러면 엄마 아빠 사랑합니까?
당연하죠.
그러면 친구한테 100만 원 빌릴 수 있습니까?
네?
친구한테 100만 원 빌릴 수 있습니까?
네.
소고기 3인분 다 먹을 수 있습니까?
더 먹을 수 있습니다.
민준이 사랑합니까?
아니요.
님 동생이요.
아니요.
이유.
일단 너무 까불고요. 못생겼고요. 똥 많이 싸고요. <laughs> 또 많은데 설명 못하겠네요.
<laughs> <laughs> 이제 집였고요. 친구들을 사랑합니까?
여자애들 싫고요. 남자애들 좋습니다.
저는요?
글쎄요.
씨발.
아마도 지금 이 영상에 같이 콜라보하고 있으니까 이제 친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
이미 친해졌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제 끝이고요. 이제 교회 좋습니까?
에?
교회 좋아요? 교회.
교회를 안 다니는데요?
교회 가요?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까?
아니요? 네, 없어요.
님은 지옥 가요. 저도 안 가봤지만. 아니, 저는 한 번 가봤습니다. 다 뻥이고요. 님은 천국 갈 겁니다.
아, 가보긴 했습니다. 물 마시러. 화장실.
<laughs> 여기 보세요. 뭐라고요? 다시 말해보세요.
교회는 물도 마시고 화장실 가는 거 외에는 안 갔습니다.
저기요?
왜요?
님은 자전거 탈 수 있습니까?
네발 자전거.
<laughs> 저는 주마장전 것 같았는데. 죄송합니다. 경비자, 여자애들 때립니까?
네. 때릴 수 있습니다.
몇 대요? 네, 때려보세요.
네?
저 말고요.
한번 카메라맨 때려보겠습니다. 다음 질문 주세요.
민준이 많이 때렸습니까?
네. 저희 때려본 적 있어요.
엄마 아빠 때렸... 네, 부모님은 사랑합니까?
네, 몇 번 물어보시는 거죠?
네, 죄송합니다. 클래스죠, 저? 그러면, 선우가 좋아요? 집이 좋아요?
네?
선우가 좋아요? 집이 좋아요?
집이요. 일단 선우는 너무 뚱뚱하고, 네, 더 이상 안 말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먼저 말해, 계속 말해보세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빨리 말해보세요!
조용히 하세요.
아, 네. 그러면 유튜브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?
네?
제일, 잠깐만, 비 너무 많이 옵니다. 다른 데서 찍죠. 빨리 오세요.
여기.
여기요.
조용히 하세요.
여기서요. 여기서, 제가 여기서 찍겠습니다. 이제, 움직이세요. 씨발, 주먹이 주. 아, 잠깐만요. 저 잠깐만 있고요. 잠깐만요. 저 찍어주세요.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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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여기 있잖아요. 왜 그러세요?
Oh, man, my baby.
아, 이거 들어보세요. 저 잠바 입고요. 딴딴딴. 먼저 첫 번째 잠바를 입는다.
섹시. 네.
아, 다음 질문입니다. 지금 추워요?
네.
<laughs> 7살 애기입니까?
아니요?
<laughs>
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요.
네, 저도 여기 앉을게요. 아, 네네네.
안녕하세요.
고추 아깁니까?
님보단 짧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카메라맨보다는 짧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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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다음 질문 갑니다. 왜 표정이
네, 다음 질문 가보시죠.
이제 여자들한테 한번 사귄 적 있습니까?
아니요.
고백한 적 있습니까?
때릴까? 어떻게 날라간다, 너. <laughs>
나라가 뭐, 종이.
아, 저거 찍어.
<laughs>
확대.
야, 보인다.
<laughs>
여기 종이 여기 위로 올라가잖아요. 저기요.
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네. 그러면 미래 꿈은? 꿈은?
일단 님보다 야구 잘하는 거, 그 다음 야구 선수 되는 거.
저기요, 카메라 끄겠습니다. 저기요. 이 개새끼야!
왜요?
아니, 네, 장난이고요.
아, 이거 우리.
그리고, 진짜 야구 선수를, 먼저 이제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. 여자친구 사귈 겁니까?
아니요.
절대로요?
네.
이름이 뭐죠?
몰라도 돼요.
네, 죄송합니다. 또 물어봤네요. 왜 고추를 맞고 있죠? 죄송합니다. <laughs> 진짜 죄송합니다. 돈이 많으신가요?
아니요. 통장에 50 몇만 원밖에 없습니다.
민준이 돈 털을 수 있습니까?
네.
죄송합니다. 또 이거를 <laughs> 다시 해보세요. 와, 귀엽습니까? 와, 귀엽다. 아이, 씨발. <laughs> 이게 새끼야. 여기 슈퍼 가서 도둑, 여기 강도할 수 있습니까? 여기 슈퍼.
제가 좀 크면,
슈퍼에서 여기, 네, 진짜요?
네, 제가 좀 크면 털겠습니다.
그러면 저 10년 동안, 그러면 군대 가실 겁니까?
가야죠.
성형수술 하실 겁니까?
당신이 해야 됩니다. <laughs> 아니요, 당신이 해야 돼요.
님은 할 거예요? 전 안 할 건데요. 그러면 님, 군대에서 자살할 겁니까?
그래?
최선을 다해서 살 겁니까?
네.
저도 살아보겠습니다.
이제 당신 찍어드릴게요.
이제 다음 질문 해보세요.
응. 나 애기차. 당신의 애기라고 생각합니까?
네! 응? 응?
응? 응.
빨리 다음 질문 해주세요. 끄자.
야, 먼저 편집해야 돼.